아, 예, 안녕하세요. 저 박호군입니다. 제가 평소에 존경하던 한화갑 총재님을 참 오래간만에 여기 와서 뵙고요. 또, 어, 세한대학교의 이승훈 총장, 아니, 총장님도 오늘 처음 뵙지만, 어, 여러분들이 정경 아카데미에 나오셔서 환영의 말씀을 해주시고 하는 게 굉장히 인상적이었습니다. 그리고, 어, 제가 이 강의를 하러 왔는데 그 개강하는데 첫 번째 강의라는 거에 대해서도 또한 감사드리고 그 기회를 주신 우리 조성갑 부총장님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드릴 내용은 이 제목과 같이 제사 차 산업혁명과 그, 그 시대의 바람직한 인재, 이런 그 주제로 말씀을 드릴 텐데, 우선 여러분들이 지금 현재 살고 있는 이 세상은 제사 차 산업혁명이 진행되고 있는 그런 그 세상이죠. 우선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지구에 대해서 먼저 생각을 한번 해보시면 좋겠습니다. 여기 보시는 바와 마찬가지로 지금까지 지구가 만들어지고 난 후에 그 인간이 태어난 그 시간을 따져보면은 하루 이십사 시간으로 그 시간을 계산을 해보면은 밤 열한 시 오십팔 분 사십삼 초에 인간이 태어났습니다. 이게 그 십만 년 전에 그 호모사피엔스 사피엔스가 나왔는데 그때가 바로 일 분 십칠 초 전이죠. 이십사 시간으로 따지면은. 그러니까 지구가 처음 이제 생성이 된 후에 사람이 생겨난 것은 극히 최근이다. 그런데 이 지구의 역사는 일 분 십칠 초 동안에 엄청난 발전을 해왔습니다. 여기서 보시면은 이게 그 삼십칠억 년 전에 생명체가 처음 탄생한 그 이후에 역사적인 순간들을 이렇게 표시를 하고 그걸 그래프로 그려보니까 굉장히 오랜 기간 동안 완만하게 진행되다가 그 한 백만 년 전쯤 돼가지고 이 문명이 엄청나게 발전을 하기 시작을 했던 겁니다. 그래서 이 기울기가 꼭 절벽과 같은 그런 기울기를 나타내고 있죠. 그 안에 인간이 출현한 것은 십만 년 전, 또 농사를 짓게 된 것은 만 년 전, 그리고 산업혁명이 일어난 것은 이백삼십 년 전이고, 개인 컴퓨터, 여러분들이 쓰고 있는 이 노트북이 개인적으로 그 가능해진 것은 겨우 삼십 년밖에 안 됩니다.
이게 우리는 굉장히 눈부신 발전 속에 살고 있는데, 사실은 그 지금 이제 팔십 대, 구십 대 되시는 분들은 육이오로 폐허가 된 그 이후에 아무것도 없던 그 시절에서부터 오늘까지 참 눈부신 그 변화를 목격을 한 거죠. 이걸 아마 그 영화로 이렇게 쭉 돌면은 아마 이게 눈이 뱅글뱅글 돌아갈 정도로 그렇게 빠른 변화가 있을 겁니다. 그래서 이 절벽 같은 이 부분을 다시 한번 최근에 한 육백 년 동안으로 확대를 해보면 이렇습니다. 인쇄술은 천사백오십 년경에 독일의 구텐베르그가 금속 활자를 발명하면서부터 생겼는데, 실질적으로는 그보다 이십 년 전에 우리나라의 그 직지심체 요결이라고 하는 그 이제 그 불경인가요? 불경을 어, 천사백삼십 년대에 청주에 있는 흥덕사에서 처음 만들었는데, 그게 역사적으로 어, 규명이 안 돼서 이제 역사의 최초의 기록은 독일의 구텐베르그한테 뺏겼지만, 이 인쇄술이 발명, 발명된 것은 우리에게 엄청난 그 계기를 마련을 했습니다. 그 전까지는 유럽 전체의 책이라고 하면은 전 유럽을 다 모아도 삼만 권이 안 됐습니다. 그런데 인쇄혁명이 일어난 이후에 오십 년 만에 책의 숫자가 한 오십 배가 늘었죠. 그래서 그 이후부터 많은 사람들이 성경을 읽게 되고 또 글을 읽게 되고 또 그것 때문에 여러분 잘 알고 계시는 종교혁명도 일어나게 됩니다. 이런 역사가 일어난 것이 바로 육백 년밖에 안 되는 거죠. 그 후에 천칠백 년대 중반에 증기기관, 그리고 우리가 쓰고 있는 이 전기의 전구, 그리고 전화. 전화는 그 천팔백칠십육 년에 처음 이제 그 사람들이 쓰기 시작을 했고요. 또 가솔린 자동차는 천팔백팔십오 년, 또 달 착륙은 굉장히 오래된 것 같은데 천구백육십구 년도에 아폴로 십일 호가 달에 처음 착륙을 하게 된 겁니다. 그래서 이런 그 빠른 변화, 그리고 휴대폰은 천구백칠십삼 년에 나왔고 요즘은 자율자동차가 나오는 이러한 시대가 된 거죠. 그래서 이 발전의 속도를 볼 것 같으면은 우리는 여기에 여기에 보시면은 그 빨간색으로 표시한 것이 많은 사람들이 생각하고 있는 그 발전 속도입니다. 그래서 이 세상은 이렇게 빨갛게 변하겠지 하고 사람들은 이 변화를 맞춰나가려고 생각을 하지만 실질적으로 순간순간 변화하는 것은 이 노란색으로 표시한 저런 부분이고, 그렇지만 실질적으로 우리가 체감할 수 있는 변화는 초록색으로 표시되어 있는 저러한 변화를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많은 분들이 사 차 산업혁명이 지금 우리 앞에 온 지 얼마 안 됐는데 이제 오 차 산업혁명을 얘기를 하고 있어요. 오 차 산업혁명은 바이오 시대가 되는 거죠. 근데 아직 우리는 사 차 산업혁명 시대를 맞이하고 이제 막 진입한 그런 상태이기 때문에 앞으로 저렇게 변화할 것이다 하는 것을 예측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여러분들이 아마 십 년 후쯤에 이제 보면은 어, 내가 왜 여기에 와 있지? 할 정도로 여러분들이 생각했던 변화보다 훨씬 빠르게 변화하고 그리고 여러분들이 기대하지 못했던 그런 변화를 맞이하게 될 겁니다.